강화는 음, 벌써 한 삼십 년 전에 칠십 년대 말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부터, 이건 미국의 사례입니다만 우리나라도 거의 비슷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이때까지 자본주의, 미국 자본주의에서 수백 년 동안의 역사 속에서 네 가지가 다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. 다 거의 한 묶음으로 움직여왔죠. 자본주의 역사에서 이 네 가지는 노동 생산성, 실질 일 인당 지디피, 그 다음에 민간에서의 고용, 그 다음에 중위 가계소득, 이 네 가지가 거의 한 묶음으로 왔는데 팔십 년대 초부터 오십 퍼센트 번째 가계소득이 더 이상 안 오르고요. 그 다음에 뚝 평행하게 된 게 민간의 고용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요. 나머지 두 개는 계속 올라가는데 이 두 개는 계속 수평을 유지하는 이러한 거대한 탈동조 현상이 삼십 년 이상 계속되고 있고, 만약에 인공지능 시대가 계속된다면, 어, 이런 현상들이 더, 이 뱀의 아가리 같은 이 현상이 더 벌어지지 않을까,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그 뱀의 아가리는 벌어지다 못해서 이게 꺾여버리죠. 이렇게. 요거는 예, 상위 일 퍼센트의 소득이고요. 이렇게 올라가는 것. 밑으로 이렇게 가위처럼 아예 쪼개져 버린 건 하위 오십 퍼센트의 소득이 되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죠. 벌어, 예, 꼭 가위처럼 벌어져 버렸죠. 어, 이것은, 예, 이것은 그 이렇게 노동자들의 보수고요. 지디피에서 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기업의 이윤입니다. 기업의 이윤, 기업은 점점 이윤이 쌓이는데 가계로 가는, 노동자를 통해서 가계로 가는 소득은 이 가위처럼 벌어지고 있다라든지, 자산으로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위 일 퍼센트의 자산이 이 정도의 몫을 차지하고 이미 하위 구십 퍼센트의 자산보다 상위 일 퍼센트의 자산이 더 많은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불평등이 이렇게 심화되고 진행되는 와중에 있다는 말씀을 뭐 좀 드리면서, 예를 들어서 이것도 엄청난 불평등이지만 뭐 이 데이터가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어떤 데이터냐 하면은 천구백사십 년대에 어, 태어난, 음, 음, 이러한 그, 이 자녀들은, 자식들은 이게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부모보다 잘 살게 되었습니다. 이제 이거는 경험적인 확률이죠. 이미 정해진 사건입니다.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태어난 아이들은 부모보다 잘 살게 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고요. 이건 미국 사회의 모습입니다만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은 거의 분명하게 부모보다 못 살게 되는 그런 자본주의 역사에서 최초로 있는 사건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아마도, 어, 그 여기 강의를 듣고 계신 분의 자녀들은 좀 다르지만 그 손자들은, 손자들은 그 아들, 딸보다도 손자, 손녀들은 더 못 살게 될 확률이 평균적으로 훨씬 높아질 것 같습니다. 이런 불평등의 세계는, 이, 이 불평등의 세계는 사실은 이렇게 교육 불평등으로 조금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. 이 부분을 조금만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, 어, 이거는 최근에 뇌과학자들이 발견해낸 그 현상인데요. 태어날 때 몸무게를 통제했을 때, 그러니까 태어날 때 몸무게가 똑같은 아이들끼리를 비교했을 때, 한 살 된 아기의 대뇌 피질의 회백질과 중심부 회백질의 부피, 바로 이게 그 아이가 얼마나 똑똑해지느냐, 아이큐하고도 상관성이 아주 높은, 어, 대뇌의 부위고요. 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수능 성적 세트, 미국의 에스에이티 성적하고도, 어, 에스에이티 성적이 한 칠십 퍼센트를 설명해주는 그 두뇌 부위들인데, 이런 부위들이 부모의 지위에 따라서 사회경제적 돈이 많을수록 한마디로 말해서 두뇌의 부피가 넓어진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연구에서. 또 다른 연구에서 보면 이건 사진을, 뇌 사진을 촬영한 건데 여기 색칠이 있는 부분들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고요. 그러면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에 따라서 이 부분이 더 발달하는데 이 부분이 공부하고 어떤 똑똑해지는, 음, 그런 부위들이라고 합니다. 심지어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제가 이 슬라이드를 보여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 이 뇌과학자는, 어, 이렇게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뇌과학자 중에 한 분인데, 결국은 그 가난한 아이들은 뇌 부피가 작고, 어, 뇌 부피가 작아지는데 태어날 때를 통제하더라도 그것이 이제 가난이 그렇게 어떤 뇌 부피를 이렇게 줄이는 원인이다라는 걸, 의학적인 원인이다라는 걸 입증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는 먼저 이렇, 이렇습니다. 이렇게 폐암 환자들을 다 조사해 가지고요. 뽑아서 그, 그 환자들의 과거를 조사해서 담배를 피운 경력이 있는 사람의 비율이 폐암 환자들에서 높다 낮다 이런 걸 보고 일단 일차적인 담배가 폐암의 원인일 거다라는 걸 추적을 하고요.
두 번째로 스무 살 때부터 사람들의 이렇게 폐암이 아닌 스무 살 때 사람을 이십 년 동안 추적합니다. 이걸 전향적 연구라고 하는데요. 의학 통계에서 스무 살부터 이십 년 동안 추적해 봤더니 담배를 피운 사람하고 안 피우는 사람이 이십 년 뒤에 폐암에 걸릴 확률이 달라지더라. 그러면 그 두 가지 연구가 합쳐지면 의학적으로 담배는 폐암의 원인이다 이렇게 규정하는 것 같습니다. 의학적으로는. 그런데 이 뇌과학자는 네 살 때 아이들의 부피를 조사해 봤더니 가난한 집 아이들이 부피가 더 작더라. 이건 발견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prospective 연구를 지금 수행 중입니다. 뭐냐면 영 살 때 아이들을 다, 가난한 아이들을 다 모았습니다. 그리고 그 가난한 아이들 중에서 천오백 가구에게만 기본소득을 주는 매달 삼백삼십삼 달러씩 주는 실험을 오 년 동안 진행하고 다섯 살이 됐을 때 뇌 부피의 차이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연구는 내년에 결-, 끝나고 결과가 나올 텐데요. 이 두 가지가 연구가 합쳐지면 가난이 뇌 부피가 작은 거에 의학적인 원인이 되는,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, 그런 경로는, 그거는 원인이다라는 건 밝혀졌지만 그 경로는 무엇인지는 다시 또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. 그 경로의 하나는 가령 이제, 아, 요 얘기는 이겁니다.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도 학교에서 선생님을 통해서 아이들을 더 똑똑하게 만들고 아이들이 이 사회에서 더 잘 살아나갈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라고 이, 이렇게 유치원부터 이렇게 이 공식 이렇게, 이렇게 교육과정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과정에서 선생님들의 역할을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은 음, 이, 이 그 영 세부터 사 세까지의 가난과 그 부모들이 끼치는 영향을 선생님들이 끼쳐지는, 공교육에서 끼쳐지는 영향을 압도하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. 어쨌든 그리고 그런, 음, 압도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, 이 똑같은, 음, 다른, 이건 또 다른 연구지만 영 세부터 사 세까지의 그 미국의 그 가정의 부모와 자녀 사이의 이 대화, 대화의 횟수와 한 번 대화에서 부모가 말해주는, 말을 못 알아듣는 아이한테 말해주는 단어의 수를 이렇게 체크를 해봤더니, 이렇게 차이를 보았더니, 이렇게 부자 아이들은 영 세부터 사 세까지 사이에 부모로부터 이렇게 삼천만 단어를 더 많이 듣는다라는 이야기. 그래서 삼천만 단어 갭이라는 그런 논문을 쓰게 됐는데, 바로 그런 경로를 통해서, 그러니까 부자, 부자 부모, 여유가 있는 부모들은 아이들하고 대화할 시간이 있는 거죠. 더 한 번 시간에 더 많은 말을 해주고요. 그런 것을 통해서 인간의 뇌는 부모 뱃속에서 다 발달하는 게 아니고 태어나서부터 네 살까지 집중적으로 더 발달을 하는데, 그 과정에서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불평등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라는 걸 입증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사실은 우리 이 자녀들이 살고 있는, 어, 이건 십팔 년 자료인데 십구 년도 거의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곧 발표될 텐데요. 십구 년, 십팔 년 자료를 보면 뭐 이렇게 비정규직 취업자 팔백사십삼만, 또 자영업 중에서 고용원 없는 자영업자 사백십오만, 무급 가족 종사자 백십칠만, 그 다음에 공식 실업자 백십삼만, 추가 취업 가능자 육십오만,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잠재적 경제활동 인구 백칠십이만만 합쳐보아도 이미 우리나라 인구의 오십육 점 칠 퍼센트는 불안정한 인구고요. 우리가 소위 바라는 우리 자식들과 손자들이 다니기를 바라는 좋은 직장은 대기업 백이십만 정도, 공무원 비정규직 빼고 백삼십만 정도, 공공기관 비정규직 빼고 한 삼십만 정도에서 경제활동 인구의 십 퍼센트밖에 남아있지 않은 대부분이 비정규직, 불안정 노동자인 나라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이런 과정이 이제 더 이렇게 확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런데 우리 사회에서, 우리 사회에서 사실은 예, 가장 큰, 어, 이렇게 불평등이라고 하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바로